Feeling me, baby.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은주예요. 집을 디자인하고 나서 공개하는 게 쉽진 않은데 이번에 또 이사하시기 전에 또 살짝 공개를 할 수 있는 집이 생겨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Falling down. See me around.
짜잔! 네, 여기 현관에도 주방이랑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공간이 있어서 설명드리려고요. 워낙에는 저희가 저 선반이 없이 끝까지 다 신발장이 아래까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쪽 뒤에 창고도 앞에까지 나와 있어서 이 현관이 굉장히 조금 좁은 느낌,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너무 그 거리가 없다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문을 그냥 벽체로 만들고 뒤로 밀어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감이 좀 살았고 그 창고도 뒤로 좀 미는 바람에 여기가 공간이 조금 다른 집보다는 좀 넓게 느껴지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주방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지금 식탁 등은 식탁이 오고 난 다음에 달려고 지금 안 달려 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이 집의 레이아웃은 워낙에는 이쪽에 요 라인에 맞춰서 다 창고와 뭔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 보조 주방이 가는 곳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일랜드를 뭔가 좀 볼드하게 놓을 수가 없게 돼 있어서 저희가 이 자리를 뒤로 밀고 다용도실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하게 되었고요. Before 사진 보셔서 아실 텐데 아일랜드가 굉장히 조그맣게 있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막 디귿자로 된 데 좀 산만했었고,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게 아마 창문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창문은 그 자연환기를 위해서, 그리고 거실창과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면서 되니까 자연환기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긴 한데 주방에서 중요한 입면을 정리할 때는 또 굉장히 거슬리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창문을 살리면서 또 시각적으로는 정돈을 하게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 저희는 이렇게 해결을 했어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벽체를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필요할 때는 환기를 하고 환기가 필요 없을 때는 시각적인 정돈을 위해서 도어를 닫게 되면 전체가 일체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각적인 정돈을 요 한 가지 아이디어 가지고 해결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집의 그 칼라 톤이나 이런 material의 톤은 그러니까 워낙에 바닥에 그레이 톤 타일이 정해졌기 때문에 윗부분을 세라믹으로, 이거는 유로 세라믹에서 저희가 그 발주를 한 건데, 그러니까 유로 세라믹에 이런 라인이 들어가 있는 화이트 계열의 까라까타 세라믹을 골랐고요. 그리고 그 우드 컬러가 좀 들어가길 원하셔서 진한 우드로 눌러주면서 약간의 카키톤이 있는 도장 컬러를 골랐어요. 그리고 그거에 이제 조금씩 요런 그 진한 컬러의 그 금속으로 포인트를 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 가전 같은 경우는 요번에 삼성에서 새로 나온 인피니티 라인을 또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저도 이번에 처음 설치해 봤는데 이거를 터치를 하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잠깐 기다리면 사용 안 하면 다시 닫히는, 그래서 그게 또 좋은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Feeling me, baby. Give it up. This could be something.
그리고 또 궁금해하실 다용도실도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걸 연결하면서 이 공간도 여기랑 같은 소재로 연결을 해서 선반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확장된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포켓 슬라이딩으로 들어가는 도어를 설치를 했고, 여기 들어와서는 위아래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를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약간의 뭐 냄새나는 것들 끓이실 때 필요한 그 가스레인지를 여기 2구짜리를 두고, 여기는 이제 에어프라이어 둘 짜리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여기서 그 도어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막으면서 생기는 공간에 이제 이 선반과 이런 상판과 이 장을 두게 됐는데, 서랍장인 경우에는 이제 쓰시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거 서랍장으로 써서 재활용품들 넣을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이 자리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전반, 분전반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분전반 자리도 또 그냥 여기를 뚝 잘라버리면 그러니까 분전반이 나눠지는 데를 생각해서 요 선반을 연결을 해드렸고요. 위에 상판에. 그리고 이 아래는 이제 빨래함이나 그런 걸 두실 예정이에요. 이제 싱크볼 옆에 당연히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오븐을 이쪽 아래에다 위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창문 쪽으로 쿡탑을, 디트리시 쿡탑을 설치를 했거든요. 이쪽 장이 소형 가전을 넣는 수납장이기 때문에 이쪽 벽면에 뭔가를 하지 않고 그냥 얘를 돌려서 이렇게 콘센트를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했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작업 공간의 조도를 위해선 스위치 하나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쭉 복도가 연결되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열면 부부 침실이랑 욕실이랑 드레스룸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분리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쪽은 워낙에는 그냥 도어 두 개로 되어 있는 창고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엔 조금 여기가 그럴 것 같아서 저희가 이쪽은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 옷 걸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또 모자란 것들 거실 수 있게 이렇게 옷을 걸 수 있는 수납으로 만들면서 뒤에 있는 부부 욕실을 조금 앞으로 당겨서 면적을 넓혔어요. 그리고 여기는 살짝 서재만 조금 보여드려 볼까요? 여기 서재인데 또 서재 가구도 또 좋아라들 하시더라고요. 네. 집의 공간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곳이 식당과 주방인 경우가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 그 주방의 레이아웃도 그만큼 중요해지거든요. 그래서 레이아웃에 대한 고민이 저도 많고 이제 저희 의뢰하시는 고객분들 되게 많으신데 보시면 레이아웃을 할 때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좀 많이 고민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리를 굉장히 즐기신다든지 아니면 뭐 플레이팅만 주로 하는 걸 즐기신다든지 아니면 뭐 와인을 좋아하신다든지 그런 것 따라서 레이아웃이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걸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주방의 레이아웃의 경우는 많게는 한 10가지 이상의 레이아웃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민을 계속 계속해서 뭔가 디벨롭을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주방 가구를 큰 덩어리로 살펴보면, 그러니까 아일랜드가 있고요. 요즘 아일랜드를 다들 놓고 싶어 하시니까 아일랜드가 있고, 그 상하부장이 나눠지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키 큰 장과 가전제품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상판과 벽면에 이제 면이 있게 되죠. 그래서 그 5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변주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멋있는 주방이 되느냐 아니면 뭔가 아쉬운 뭐 10% 아쉬운 주방이 되느냐 하는 부분을 차지하고요. 그래서 그 덩어리를 가지고 그 덩어리에 도장은 어느 부분에, 칼라는 어느 부분에 넣고, 그리고 다른 소재는 어느 부분에 넣고, 그리고 상판과 벽면을 통일시킬 거냐 아니면 두 소재를 다르게 할 것이냐, 그런 부분까지 고민을 하시면, 그러니까 크게 도장 그리고 material, 새로운 material, 뭐 원목이 될 수도 있고 스틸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상판의 칼라나 소재, 그리고 이제 벽면을 상판과 연결할 것이냐 아니면 별도로 다른 소재를 쓸 것이냐, 그런 느낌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은 내부에 대한 것도 이렇게 너무 맡기시지만 마시고 고민을 세세하게 하시는 게 나중에 쓰시면서 굉장히 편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디자이너가 그런 부분을 많이 세심하게 봐드리면 또 배려를 느끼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집이라는 공간은 처음 봤을 때 아름다운 것도 중요하지만 쓰시면서 아, 정말 세세한 것까지 편하구나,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신경 써서 얘기를 했더니 이런 부분이 또 나한테 아, 일상에서 즐거움으로 오는구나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고민도 많이 하시고 많이 좀 연구하셔서 좀 좋은 주방 그리고 만족하는 주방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Feeling me, baby.
가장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인 주방 가구 오늘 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